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 레전드스테이지 생선의요새, 생선의 요새의 제 마지막 스테이지인 살육병기 멸치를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육병기 멸치, 아주 이름이 무섭네요. 어떤 놈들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물슈레 좀 끼고 가져갈게요. 일단 삼진한 애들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진한 애들이랑 저 장사거리 고대군함 가레스? 이름이 헷갈리네요. 어쨌든 저렇게 들고 왔고요. 뭐가 나올까요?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처음에. 이럴 때는 야금야금 천천히 지갑을 올려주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살몽이가 3마리가 나오네요. 살몽이는 이제 검은적이라서 좀 무서운 편이긴 한데 그나마 멍멍이 출신이라 좀 잡을만 하더라고요. 저게 한 방에 그냥 보냈죠. 한 방에 보내고, 저 고대군함 가레스였나? 갈릴레오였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일단 사거리가 긴 놈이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울슈레 중에서 사거리가 긴 편인 가레스를 뽑았고요. 핫도그들이 또 3마리, 핫도그 3마리, 살몽이 3마리 이렇게 나오네요. 아, 그 너무 칼리파를 너무 빨리 뽑은 것 같아요. 칼리파가 너무 이속이 빨라가지고 먼저 가서 쳐맞네요. 아, 역시 너무 멀리 갔다 했어요. 칼리파는 죽었고, 카이랑 헤롱마. 카이. 카이 대박이네. 한 큐에 살몽이들도 뭐, 아, 뭐 이렇게 끝나는 것 같은데요? 아, 클리어. 무난히 클리어 했습니다. 네, 이번에 플레이할 스테이지는 군함아일랜드 마지막 스테이지인 단새우 프런티어. 저번에는 살육병기 멸치더니 이번엔 단새우 프런티어네요. 쿠로사와 감독이 시작하자마자 나왔어요. 쿠로사와 감독은 이제 사거리가 엄청나게 멀고 공속은 엄청나게 느리죠. 뭐 데미지는 당연히 세고요. 검은 적들이 나오는 모양이네요. 지금 살몽이들도 나온 거 보니.
일단 쿠로사 감독은 공속이 느리기 때문에 잽싸게 저렇게 팰 수 있는 강무 이런 거 가져왔고요. 가서 패! 그래. 아예 공격을 못하게 해야 돼. 그래, 그렇지, 그렇지. 역시 강무, 강무. 역시 쿠로사 감독 같은 애들은 공속 빠른 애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아주 무난하게 깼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